안녕하세요. 행운주는 제이에스입니다. 어, 오늘 시장하고 일단 몇 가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코스피는 또 외국인이 또 빠져나갔네요. 기관하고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좀 수급이 좀 들어왔고, 어, 수급이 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은 어, 그냥 수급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어, 아직까지는 시장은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시장이 그래도 어, 어느 정도는 괜찮은 장인 것 같아요. 괜찮은 종이다 보니까 종목들도 살 게 너무 많이 나오고, 뭐 단타로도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 어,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선 삼성전기를 먼저 보면 제가 말씀드린 자리를 오늘 돌파를 일단 장중에 나왔습니다. 십일만 팔천 원을 일 차 목표가로 잡으라고 했는데, 어, 팔만 육천 원대부터 추천했으니까, 어, 잡으신 분들은 아마, 어, 보유하신 분들은 크게 수익이겠죠. 그리고 이제 십일만 구천 원 맞고 떨어졌는데, 일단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네요. 외국인 계속 사고 있고, 그래서 이 종목은 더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십일만 팔천 원 일 차 목표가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 코오롱피아이도 어, 이 종목도 오늘 삼만 오천 원을 뚫어줬습니다. 삼만 사천 원 뚫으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일단 삼만 육천 원까지 갔고요. 일단 얘도 일 차 목표가는 도달을 했고, 어, 삼만 팔천 원 자리를 좀 뚫어주면은 더 갈 것 같고, 일단 외국인 기관은 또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기 때문에 어, 흐름은 아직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필옵틱스 이 종목은 장중에 여기까지 빠졌어요. 빠져도 어, 보니까 이게 또, 어, 약간 좀 눌림목 구간이겠구나 하고서 그냥 내비뒀고, 그때 한 삼십 몇 프로 이제 수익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장기로 계속 끌고 있는 종목이고, 일단 뭐 재무는 십팔 년도는 안 좋은데 십구 년도에 turnaround 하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계속 뭐 보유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구천육백 원을 돌파를 해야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천육백 원 돌파했다가 장중에 또 밀렸습니다. 밀리고 시, 시외에는 조금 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구천육백 원 돌파해주면서, 어, 이제 위로, 위로 올라가는, 아직 정배열이 안 됐어요. 어, 좀 주식은 정배열부터가 거의 꽃이라고도 불리우는데 아직 정배열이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저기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오늘 또 뭐 신규 상장주가 어 저기를 했죠. 캐리소프트라고 해서 어 이 종목을 제가 그 전에 정보 좀 좀 드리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이 종목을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장중에 제가 여기다가 여기쯤에다가 찍어 놨었는데 일단 눌림목 구간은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 사지는 못했습니다. 왜냐면 어 장을 계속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찍어 놨는데 이거 똑같아요. 그냥 이 자리를 여기서 어 일봉상으로 했을 때 어 이제 고가하고 저가하고 해서 어 고가가 만 오천오백 원 빼기 저가가 만 천육백 원 해서 나누기 이, 천구백오십 원 중 어 이게 그 전에는 저 만 오천이백오십 원인가 그랬는데 좀 더 올랐네요. 전 만 오천오백 원 빼기 천구백오십은 만 삼천오백오십 원. 그러면 만 삼천오백오십 원 자리가 이제 어, 진입 자리로 좀 보고 있는 거고, 어, 만 삼천오백오십 원 대충 여기네요. 지금 여기고, 어, 거의 이제 마지막 눌림목 구간 여기 거의 지지를 했네요. 정확하게 저가가 만 삼천오백오십 원이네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들어갔다고 하면 대충 그 전에 만 이천이백오십 원일 때 한 여기 정도였거든요. 여기 정도였는데 여기 구간에 어, 거래량이 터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 터질 때 사는 게 아니라 눌릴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눌릴 때. 눌릴 때 기다렸다가 이제 여기서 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양봉 나오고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는 거죠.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어, 얘가 지금 몸통 구간까지 눌렸다가 다시 또 올라갔고, 일단 어, 시외가 얘가 좀 하락이더라고요. 그래서 만 삼천육백오십 원이라 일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일단 얘가 만약에 눌린다고 하면 어, 이젠 이렇게 눌리겠죠. 여기서 한번 어, 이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도 이탈할 수도 있고 최저점까지 까고 어, 깨고 가는 종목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대응을 한다고 하면 뭐 고점에서 하신 분도 있겠죠. 분명 고점에서 하신 분들은 이제 손실 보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겁내 먹, 어, 겁먹을 것 같은데, 그냥 대응을 할 때 이런 식으로다가 어, 어떻게 눌리고 어떻게 저점이 잡아주는지 보면서 어, 들어가면 진입 구간은 어, 반드시 좀 눌림목 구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아이고, 어, 눌림목 구간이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또 하나 <clears throat> 또 하나 종목은 이제 라온피플이죠. 라온피플도 이 종목도 좀만 장중에 많이 눌렸습니다. 많이 눌렸고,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거의 박스권으로다가 하나의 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을 잡고 다시 눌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이거 만 육천백 원 정도를 지지만 해주면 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빠졌으니까 만 육천백 원 여기거든요. 그랬을 때 만 육천백 원을 지지만 해주면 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한번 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시외는 어 좀 올랐습니다. 만 칠천백 원으로 올랐고, 얘가 거의 상한가 흐름까지 어 나올 것 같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더 이거보다 훨씬 더 잡아먹는 이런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데 어 이런 거래량이 못 나왔죠. 그러니까 눌리는 거고, 이거보다 더 거래량이 터지면 분명 더 올라갈 건데, 일단 이렇게 봐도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손실 보고 있는 사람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라고 할 거고, 뭐 그렇다 보니까 어 현재 지금 좀 눌렸다가 다시 이 상황에서는 거의 장대양보 큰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지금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적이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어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뭐 그런 걸로 해서 또 이제 정부 정책으로다가 어 정착을 시킨다고, 어 정착시키고 막 이런 부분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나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 다른 뭐 종목 보면, 아, 어떤 분이 아남전자를 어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아남전자도 단타로다가 한번 예전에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뭐 걱정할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많이 밀리진 않았습니다. 많이 밀리진 않았고, 이 종목이 작년에 추천해서 사천 얼마대까지 갔던 종목인데 이천 얼마에 제가 아마 추천을 했을 건데, 일단은 현재 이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이제 삼성 그 저기 하만 쪽 인수 효과 그것 때문에 매출이 이제 좀 나와야 되는데, 얘네도 에이아이 쪽에 그런 어, 영, 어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어 한번 슈팅은 나올 거예요. 지금 박스 어 월봉상으로 했을 때 거의 바닥점이고, 현재 거의 이렇게 보면 박스권이에요. 큰 박스권으로 다 볼 수 있고 때문에 아남전자는 이제 여기 자리를 어, 돌파를 해주면 그 다음에 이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 일단은 뭐 최저점은 여기죠. 최저점까지는 이탈하진 않을 것 같은데 거의 찍어준 것 같고, 한 여기를 어, 손절로 잡으시고 대응하셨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수급을 보면 이 종목이 좀 끼가 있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현재 개인이 좀 들어있고 수급이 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리고 뭐 어, 양자 컴퓨터 관련주에서 거의 이제 뭐 이거 제가 주말에 어, 말씀드리고 거의 급등이 다 나왔습니다. 일단 급등이 다 나왔고 어, 좀 살펴보면 급등이 나오고 거의 다 윗꼬리 달고 다 밀렸습니다. 거의 테마가 이런 게 무서운 거죠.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얘네는 어, 권리락 행사 있어갖고 아마 그것 때문에 주가를 일부러 띄워놓은 것 같은데, 현재 드림시큐리티는 자리로 차트를 봤을 때는 문제는 없는 자리고요. 시큐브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여기를 반드시 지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거의 어, 약간 좀 하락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고요. 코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눌림목 구간으로 좀 보이고, 일단 테마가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렇게 한 번만 하고서 빠지진 않을 것 같고, 않을 것 같고, 근데 시장에서 다 오픈이 됐기 때문에 아마 바로 올리진 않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에도 좀 눌림목 구간을 보고 있고, 거의 상한가 나왔다가 거의 눌렸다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우리넷 같은 경우 대장급이었는데 지금 현재 어, 음봉을 맞고 계속 밀리죠. 어, 우리로 이것도 마찬가지고, 솔리드도, 솔리, 얘는 위험하죠. 얘는 지금 역배열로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역배열 하락했다 여기 장대 양봉이 팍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쫙. 어, 오트시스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상한가 다 나오고 지금 눌림목 구간을 보고 있고, 어, 얘는 뭐 여기를 좀 지켜주면 될 것 같고, 한번 눌리고 한 번 더 눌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오늘 좀 시장 종목을 보면 이제 아스타 항공부품 뭐 관련주인데 어, 상한가가 나왔네요. 상한가 나왔고 상한가도 많이 나왔네요. 거의 또 제약바이오주가 또 올라가는 좀 흐름을 보였고, 어, 그래서 아마 시장이 코스닥이 좀 상승을 좀 한 부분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하락 종목은 뭐 뉴프라이드, 얘는 하락했다 상승했다 막 항상 나오네요. 그렇고 일단은 뭐 아스타 같은 경우도 이거는 뭐 거의 못 잡죠. 이렇게 점, 점상으로 가는 거는 개인이 잡기가 힘들죠. 선침해 하지 않은 이상. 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이런 거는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일단 내일 또 시장을 수급을 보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보면서 어, 대응하셨으면 될 것 같고, 아직 시장은 어, 크게 나쁘지 않은 시장이니까 참고하시, 어, 참고하셔서 어, 외국인들 수급 보면서 천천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어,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